황금특공대의 탄생.
공주님, 안녕하세요.
안녕하시오. 그대들 오늘도 수고가 많소. 이게 뭔 일이오? 지진이라도 난 것이오?
제가 알아보겠습니다.
방금 전 외계인 우주선이 나타나 시민들의 금반지, 금목걸이, 금시계 등을 훔쳐갔지만 도로 돌려줬다고 합니다. 어떻게 된 걸까요?
그건 비밀.
차탄, 차탄!
어?
내 말 들리시오?
바니공주님, 어쩐 일이세요?
달에 큰일이 생겼소. 외계인들이 달을 훔쳐가려 하오.
네? 바니공주님, 달을 훔쳐가다니 그게 무슨 소리예요?
일단 가면서 설명하겠소. 저쪽으로 가주시오.
네, 공주. 꽉 잡으세요.
생각보다 속도가 느리네요. 이래가지고 언제 골드스푼 행성까지 가죠?
비록 지금은 느리지만 서서히 속도가 올라가면서 태양계를 벗어날 때쯤이면 빛의 속도가 될 것이다. 자, 달 팔러 가자.
천만에, 그렇게는 안 될걸?
어이, 이 목소린 지구방위 사령관?
자크레인뱅, 유니크루저, 우주 해적들 정신을 차리게 해줘!
알았다. 펄링 미티어!
우리가 또 당할 줄 알고 은하 로켓을 주문할 때 특수무기도 함께 주문했지. 나와라 만능손! 만능손 방어막!
저건 펜타스톰의 EM 베리어?
차탄, 저 녀석들은 내가 맡겠다. 유니크루저 공격 모드 부탁해요. 유니크루저 엑스레이! 아니, 내 엑스레이까지.
자, 우리 차례다. 만능손 공격!
유니크루저!
만능손! 저 지구방위 사령관을 잡아와라! 자, 순순히 항복하고 달을 넘겨주시지.
천만에, 절대로 달은 못 줘! 로!
샤.
유니크루저! 색이 변했다.
나는 황금의 힘을 받은 황금 특공대 유니크루저다.
황금 특공대?
저 황금 로봇까지 팔면 더 큰 부자가 되겠네. 만능손 당장 저 로봇을 잡아.
어디? 황금의 힘! 황금의 힘! 엑스레이!
라디오? 만능손이.
쯧! 이번엔 내 차례. 폴링 미티어 특대사!
두목님, 빨리 도망치세요.
이제 달을 원래 위치로 돌려놔 볼까?
그게 가능하겠어?
물론입니다. 자크레인 뱅, 나 좀 도와줘. 이렇게 오던 방향으로 민 다음 제자리에 왔을 때 은하 로켓을 끄면 끝!
아하, 그렇구나. 황금 특공대 유니크루저 자크레인 뱅 최고! <laughs> 얼마 후 달은 지구 궤도로 돌아왔고 항상 그랬던 것처럼 지구의 밤하늘을 지켜주고 있습니다. 고마워, 카봇.
달에서도 지구에서도 그 모기 작전 실패.
아니, 두목님, 우주 택배 회사인데요. 은하로켓이랑 만능손 사간 거 돈 달라는데요.
누가 안 준대? 조금만 기다리라고 그래. 지구방위 사령관, 난 반드시 돌아온다. 어여, 예.